네, 지수는 십 포인트가량 밀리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 그리고 자동차주들의 하락이 지수를 좀 이끌고 있는 그 상황입니다. 그래도 지수의 하락하는 그 모습 속에서 하락 종목 수가 또 크게 늘어나지는 않고 있는 모습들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의 전략 선물 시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지수 영 점 오오 포인트의 하락입니다. 이백칠십 점 칠공 포인트 선의 움직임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한맥투자증권 변현구 대리입니다. 대리님 안녕하세요.
잘 들려요.
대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지금 현재 수급 상황의 움직임 본다면 외국인 투자가들 선물시장에서 이천백팔십팔 계약 정도의 매도 물량이 출회가 되고 있습니다. 규모는 좀 큰데요. 그래도 시간이 갈수록 그 규모가 축소가 되고 있는 그 구간이에요. 어떤 관점으로 봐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그 외국인들이 장중 약 이천이백 계약가량 선물 쪽에서 순매수를 보인 이후에 지금 현재 약 천육백 계약 수준으로 지금 고점을 찍고 점점 매도세가 둔화되, 둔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미결제 약정도 마찬가지로 장중 고점 이후에 지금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모습들은 단기 외국인들의 단기 투기적 세력이 어느 정도 지금 이익 실현하는 것으로 볼 수 있고요. 때문에 그 장 막판으로 갈수록 이런 투기적 세력의 역회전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예, 자, 프로그램 쪽도 좀 볼까요? 일단 베이시스 괴리차가 괴리율이 영 점 사오 퍼센트 정도 여전히 뭐 호전된 그 모습들이 유지가 되고 있는 그 구간이고, 프로그램 쪽에서도 차익과 비차익 모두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 가능성을 볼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프로그램 잔고에, 프로그램 순차익 잔고에 대한 부담은 있지만 지금 최근에 베이시스 괴리차가 상당히 그 호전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그 매물에 대한 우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금일 같은 경우에도 베이시스 괴리차가 호전이 되면서 그 프로그램 차익 쪽에서 추세적으로 그 물량이 유입되고 있고 비차익 쪽도 마찬가지로 장 초반에 약간 좀 혼조세를 보였지만 지금 장 후반으로 갈수록 지속적으로, 어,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프로그램 유입이 지수 하락을 상당 부분 방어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저 그렇다면 수급 상황 본다면 추가적인 상승을 더 점쳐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다만 지금 고점 대비로는 오늘 좀 숨 고르기에 나서는 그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감까지의 시장 상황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네, 말씀 맞습니다. 그 말씀하셨듯이 지금 상당히 오일선과의 이격이 많이 벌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금일 장중 내내 그 어느 정도 시장을 좀 누르면서 그 이격을 조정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때문에 그 장 후반, 후반으로 갈수록은 그 프로그램 매수, 매수와 연기금을 중심으로 한 기관의 매수세에 힘입어서 장 막판에 그 반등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때문에 지금 전략은 풋 매도가 유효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음봉이 나오고 있는 구간입니다. 하지만 지금 수급 상황의 움직임 본다면 장 막판에 반등 가능성을 좀 볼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이야기입니다. 풋매도 전략이 제시가 됐네요. 한맥투자증권 변현규 대리였습니다.